랄라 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하죠? 네, 오늘 급밥이 많지 않습니다. 쉽고 간단하고 재밌는 영어 대화 설명 들으시는 타임입니다. 설명 들으시고 나면 읽기 동영상 따로 올려드리니까 읽기 동영상 클릭하셔서 부담 없이 신나게 30번 내지 50번 채우시면, 그리고 세 번째 단계 한국말로 요약을 해놓으시죠. 단어만 요약해 놓으시고 이 순서를 보면서 한국말 보면서 줄줄줄줄 영어로 혼자 할 수 있어야지 외국인 만났을 때 써먹습니다. 예, 볼게요. 윤우야, 윤우야, 사람 이름이죠. 커마는 부르는 말, 호격이죠. 윤우야 하고 부를 때 커마. 그리고 부를 때는 윤우 하지 않고 윤우 하고 이렇게 올려서 부르는 게 친절하게 부르는 겁니다. 윤우, what is that? What is의 줄임말이죠. 저것이 혹은 그것이 무엇이니? That은 원래 저것이지만 그것으로도 많이 번역합니다. 그게 뭐니? 라고 물어봤어요. What's that은요? 의문문이죠. 그런데 의문사가 있죠. 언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의문사 있는 의문은 끝을 내려서 물어봐요. 왜냐하면 yes, no 대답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저게 뭐야? 아니야. 그거 연필이야. 말이 안 되죠. 그래서 yes, no 대답할 수 없는 의문사로 의문사 있는 의문문은 끝을 내려서 물어봅니다. What's that? 아니고 What's that? What's that? 하고 끝을 내려서 물어봅니다. It is의 줄임말이죠. 그것은 뭐뭐이다죠. Oven glove, 오븐 장갑인 거죠. 나의 어머니를 위한, 어머니께 드릴 오븐 장갑이야. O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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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n. 어가 모음이죠. 모음이기 때문에 a oven 하지 않고 an oven 혹은 an oven 이렇게 되죠. It's an oven glove, oven glove, oven glove, oven glove 이렇게 되죠. 네. I made it myself. 나는 그것을 make에 과거 made, 만들었어. Myself. 내가 직접 이란 뜻이죠. 나 자신이 그것을 만들었다. 내가 직접 만들었어. 그래서 아들이 어머니를 위해서 오븐 글러브를 만드니까 얼마나 착한 아들일까요? 그래서 어머니가 흐뭇하시겠어요? Why did you draw dots on it? 너는이죠. 너는 왜 그것 위에다가, 그것은 뭘 가리켜요? Oven glove, 그 장갑 위에다가 dots, 점이죠. 점점점점을 draw, 그렸니? 점을 그렸니? 점을 짝짝 찍은 거예요. 오븐 글러브에다가. Did you 하지 않고 did you가 되죠. Did you 하지 않고 did you. 구개음화 부드러운 발음이 됩니다. Why did you draw? 이렇게 되죠. Dot, dot, dot 이렇게 되죠. 점무늬, 점을 dot이라고 하죠. I thought, think의 과거 thought죠. 나는 생각했어. 여기 이제 that 생략되어 있는 거죠. 왜냐? 요거 한 문장, 요거 한 문장, 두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 that이에요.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 that.
은 예, 생략할 수 있어요. 귀찮아서. 뜻은요, 뒤에 거라고, 뒤에 거라는 것을이에요. 나는 뭐뭐라고 생각했다. 뭐라고? 너가 stripes를 좋아한다고. stripe는 줄무늬예요. 줄, 줄. 이렇게 줄무늬가 난 거. 나는 너가 줄무늬를 좋아한다 라고 생각했는데, 너가 줄무늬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라는 거죠. Like는 보통 때 좋아하는 거. Thought는 내가 그렇게 생각했다 라고 과거에 생각한 거예요. Stripes, stripes, 줄, 줄무늬들 이렇게 되죠. I do, 나는 그렇게 해. Do는 대신 쓴 대동사예요. 뭐 대신 쓴 거예요? Like stripes, like라는 동사 대신 쓴 대동사입니다. 나 줄무늬 좋아하긴 해. 그렇지만 my mom, 나의 엄마가 dots, 점무늬를, 점점점을 더 많이 좋아하신다. More는 더 많이, much가 많이, more가 더 많이죠. 나의 엄마는 점들을 더 좋아하셔. 줄무늬보다는. 그래서 엄마 선물 드릴 거니까 엄마 취향에 맞춰서 dots를 그린 거죠. 점을 그린 거죠. dots 이렇게 되죠. My mom이 3인칭 단수 현재죠. 한 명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likes, s 붙이고요. 발음을 likes 하지 않습니다. likes 하는 분도 많이 계십니다. 아니고 likes, likes. 여기 이제 스타카트 있는 거죠. lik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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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ts, more 이렇게 되죠. 알겠다. see는 보다가 아니라 알다예요. 그래서 알겠어. 내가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아는 상태로 가는 거죠. I know 하고 차이는요. I know. 나도 알고 있어. 나도 알고 있어. 이미 알고 있었어요. I know는 이미 알고 있으니까 말해줄 필요도 없는 거예요. I see는 나 몰랐는데 이제 알겠다라는 거예요. 알겠어. I know는 알고 있어. 이미 알고 있거든. 이런 얘기고요. I see는 알겠다. 머리를 끄덕끄덕 하면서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알겠어 라는 거예요. 나는 본다 아닙니다. I hope. 나는 바란다. 희망한다. hope. 여기 또 대시 생략돼 있죠. 뭐뭐라고 뭐뭐라는 것을 바란다. 명사절 이끈 접속사 that 생략하는. 어머니께서 저 she는 예, 어머니께서 그것을 좋아하신다라는 것을 바란다. 너희 어머니가 그것을 좋아하시기를 바란다. 뭐뭐 하기를 뭐뭐라는 것을 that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 that 생략 가능이죠. 어머니께서 그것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She가 3인칭 단수 현재니까 likes가 되죠. 또 she likes it, she likes it, she likes it 이렇게 되죠. 비교적 간단하지만 이것도 줄줄줄줄 나오면 상당히 보람 있는 대화가 되는 거죠. 예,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파일 건너가셔서 30번 채워보세요. 그러면 한국말로 봤을 때 줄줄줄 나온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